네, 오늘은 8월 31일입니다. 벌써 8월이 끝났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9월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세월을 좀 아끼시며 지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석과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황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죽는 순간까지 무엇을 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죽는 순간까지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뭘까요? 사도 바울은 죽는 순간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날짜를 정해서 사도 바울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그렇게 찾아오는 사람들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람들이 계속 바뀌니까요, 그들에게 이런 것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칠 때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자, 그런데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유대인들은 항상 똑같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쪽이 많을까요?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훨씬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면 25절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서로 다툽니다. 받아들이는 사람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서로 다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자 오늘 25절에 보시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흩어지는 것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이사야의 글을 기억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의 글을 기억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26절 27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한다. 왜냐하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졌기 때문이다. 귀로는 듣지만 눈은 감았고 귀는 닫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갖는 거냐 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그 귀를 허락해 주지 아니하시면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주지 아니하시면 어떤 사람도 누구도 자기의 능력과 지혜로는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겐 겸손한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을 다 안다고 생각하죠. 성경을 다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고 그들은 믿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도 바울이 말을 해도 유대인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이사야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로 사도 바울을 택하시고 그렇게 사도 바울을 보내셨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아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봐도 그렇고 유대인들을 참 사랑합니다. 자기 동족 아니겠습니까? 근데 동족에게 말씀을 전해보면 동족들이 이것을 받아들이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첫 번째 만난 사람들에게 항상 회당을 찾아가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핍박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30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2년 동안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셋집에서 머물며 자기를 찾아오는 이방인들에게, 이제 더 이상 유대인들은 찾아오지 않습니다. 자기를 찾아오는 이방인들에게 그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거침없이 그들에게 증거했다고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이야기 28장 31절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후에 그는 2차로 감옥에 투옥이 됩니다. 로마의 감옥이 그랬다 그래요. 로마의 감옥은 지하에 있었는데 그 감옥을 돌로 만들었다 그럽니다. 그런데 돌집에 살아본 사람들이 하는 말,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은 굉장히 추웠다 그래요. 굉장히 추웠고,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나에게 올 때, 디모데에게 나에게 올 때 성경책, 가죽으로 쓴 성경책과 외투를 갖다 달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감옥에 있으면서 2차 투옥이 되어서 이제 목배임을 당해서 죽기 직전에 사도 바울은 굉장히 춥고 힘들고 어려운 세월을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있던 제자들이 다 도망을 갑니다. 사도 바울이 혼자 이렇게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마지막 목 베어서 죽임을 당하는 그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죽기 직전까지 사도 바울이 했던 일, 그것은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좋은 환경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열려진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좋은 환경, 이 좋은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그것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리로 작정한 백성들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십시오. 복음을 전하십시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마지막 시간인데요. 사도 바울이 죽기 직전까지 마지막까지 했던 일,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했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이 죽기 직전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 되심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 번 주어진 이 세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끝까지 주의 말씀에 창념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